마틸드 로아젤은 자신이 가난한 집안에 시집와 평범한 생활을 하고 있다는 것에 불만을 품고 화려한 상류층 생활을 동경합니다. 남편 루아젤은 정부 관청에서 주최하는 파티에 초대받아 기뻐하며 아내에게 그 소식을 전합니다. 그러나 마틸드는 입을 만한 드레스가 없다고 불평합니다. 남편은 마틸드를 위해 자신의 저축을 털어 새 드레스를 사줍니다. 하지만 마틸드는 여전히 옷에 맞는 액세서리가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마틸드는 부유한 친구 잔에게 부탁해 값비싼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빌립니다. 마틸드는 빌린 목걸이를 하고 파티에 참석해 많은 주목을 받으며 행복한 시간을 보냅니다. 파티 후 집에 돌아온 마틸드는 목걸이가 사라진 것을 발견하고 남편과 함께 찾기 위해 고군분투하지만 결국 찾지 못합니다. 마틸드와 남편은 빚을 내어 비슷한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구입해 친구에게 돌려줍니다. 부부는 10년 동안 빚을 갚기 위해 극심한 가난 속에서 살아가며 젊은 시절 예뻤던 그녀는 빈민굴의 우악스러운 부인처럼 변해갑니다. 빚을 모두 갚은 후 마틸드는 우연히 친구 잔을 만나 목걸이를 잃어버렸던 사실을 고백하고 지난 10년간 빚을 갚기 위해 애쓴 사실을 말합니다. 마틸드를 바라보던 잔은 갑자기 마틸드의 두 손을 잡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 마틸드, 내 목걸이는 몇백 프랑도 안 나가는 가짜 목걸이였는데.